핫방 프리미엄 원터치 모던 난방 텐트는 겨울철 따뜻함을 완벽하게 유지해주는 제품입니다. 첫째, 확실한 우풍 차단으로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. 둘째, 아늑한 핑크 디자인이 방 분위기를 포근하게 만들어줍니다. 셋째, 원터치 설치 방식으로 십 초 만에 쉽게 펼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넷째, 보관 가방이 있어 사용하지 않을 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설치가 간편하고 난방 효과가 뛰어나 만족스럽다며 극찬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